바다를 떠난 기차는 산간 내륙으로 향합니다. 소백산 자락에 눈이 찾아왔습니다. 캄캄한 새벽에 사뿐히 내려앉은 하얀 눈. 덕분에 황태 덕장엔 눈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황태덕장을 꾸리는 이들이죠.
전부 다 황태입니다.
자, 이리 주고, 이리. 잘한다. 아이고.
때맞춰 찾아온 명태에 일손이 바빠졌습니다.
황태가 좋다. 자,
한동안 이어진 포근한 날씨 탓에 명태 널기가 보름 정도 늦어져서 찬바람 불기만 오매불망 기다렸답니다.
얼고 녹기를 약 100일 정도를 해야 하지만이, 그래서 하늘이 내리신 선물이라고 하잖아요, 황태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품이죠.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품이고, 그래서 고품질의 그 황태가 나오려고 하면은 일교차가 하루에 10도 이상 벌어진 날이 최소한 7번 정도가 돼야 돼요.
그간 강원도에서만 생산됐던 황태가 이제 소백산에서도 익어갑니다. 해발 750m 고지에 있어 일교차가 크며 바람이 많이 불어 황태 말리기에 적당하답니다.
수분을 유지하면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격을 잘 유지해야 지대로 마릅니다. 이게 황태가 겨울에 참 추울 때이기 때문에 참 이게 힘든 작업입니다. 힘들고 이게 겨울때는 안 되거든요. 얼어야 되니까. 이 겨울에 맨날 집에서 노는데 이 황태 이걸 걸고 이러니까 얼마나 용돈도 벌고 너무 좋아요.
잠깐만요, 이거 뒤로 빼고 죽은 거를 집어넣어. 아니, 그건 저쪽 뒤로 빼요.
예.
뒤로 빼, 뒤로 빼.
농한기에 무료했던 산골 사람들, 황태 덕장이 기특한 효자인 셈이죠. 덕장 한쪽에서는 명태 대가리를 따로 말리고 있습니다. 국물 낼 때 이용하는 거죠.
아니, 근데 냄새는 왜 맡아봐요?
향이 나는지. 향이 나야 되거든요. 황태 향이. 이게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을 많이 해야 황태 향이 나거든요. 머리에서도.
깊어가는 겨울, 명태에서 황금빛 황태로 다시 태어나는 중입니다.
일하다가 출출할 때 이렇게 황태 구워가지고 먹으면은 아주 맛있어요. 아주 속이 든든합니다.
끼리구만.
또 아침 이 속 풀고 이런 해장에.
황태덕장에서 일하는 재미라고 할까요? 새참으로 먹는 매콤한 황태구이가 추위를 몰아내줍니다.
영주에서 또 이제 봉화 그래가지고 강원도도 가고, 예, 태백으로 가고.
네, 맞아.
이게 황태가 예전에는 강원도에서만 났다고. 예, 황태가 강원도에서만 나가지고 이게 여기가선 귀한 음식이었는데 제사 지낼 때나 상에나 올리고 그랬던 거를 이렇게
네.
있죠. 예. 여기는 경상도 쪽에는 그 시내, 대구 시내나 이런 데에 먹지, 이 촌에는 이 황태 못 먹었어. 예. 제사나 다 오면 포로 서서 있거나 이제 그럴 때 이제 좀 한 저런 먹을 수도 있었고 그랬어요. 예.
또 더해? 제사 아니면 이 황태 구경을 먹을 수 있지만.
아, 다 맛있다 이거.
어릴
잡숴봐, 젓가락으로 가서 잡숴봐.
어디 걸리지도
진짜 맛있어.
이 맛 때문일까요? 겨우내 일기예보에 귀 기울이며 찬바람 불어오기만을 기다렸답니다.